안녕하세요. 저는 상희 유튜브의 상희입니다. 그리고 오늘 할, 오늘 할 건축은 드릴입니다. 제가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것은 먼저 처음에는 아무 블럭으로 앞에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뒤에, 어, 뒤로 네, 원하는 대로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 여기 앞에는 이렇게 두 칸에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 여기, 여기 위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까지 어, 계단식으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 redstone으로 이어주세요. 여기 한 칸은 비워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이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서 끈끈이 피스톤을 여기 앞에다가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에, 여기에는 피스톤 하나를 여기 앞에다가 설치해 주세요. 원하는 색깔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피, 피스톤을 하나를 깔아주세요. 옆으로 하면 안되고 정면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여기에 모루를 하나 깔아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 여기에는 레버든지 아무, 어, 버튼 이런 거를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밀어집니다. 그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다가 벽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벽을 한번 설치해 보면 여기에다가 모루를 자, 어, 넣으시면 얘가 알아서 밀, 밀려나갑니다. 그렇지만 렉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주 하다 보면 렉이 잘 안 걸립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하면 이 모루가 이, 이 돌을 밀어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산에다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만나요. 제가 건축을 설계하고, 어, 건축을 설계하였습니다. 이거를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흙을 감싸고 밀어보겠습니다. 가라! 자, 여기를 이렇게 제가 하시면 고장납니다. 여기서 먼저 이렇게 하면 안됩니다. 여기 redstone 삼지개를 세 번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먼저 흙을 깔아주시고, 자, 한번 쏘겠습니다. 가라! 그레이모! 어?
자, 먼저 이 모루를 다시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걸로 되, 끈끈이로 되면 절대 안 떨어지기 때문에 저처럼 조, 조, 조심하지 않으면 잘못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시 모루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모루를 하나를 설치하고 여기 흙을 막아주시고 한번 쏘보겠습니다. 가라! 자, 여기, 여기에다 자, 여기는 흙이 이렇게 오작동이 될 수 있지만 여기를 다, 다 당겨 보겠습니다. 중간까지만 하고 이렇게 하면 완벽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흙을 한번 더 다 깔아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 여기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다, 처리하기가 어렵다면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알아서 없어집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쉬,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흙을 다시 깔아놓고 자, 이렇게 없어지기 때문에 무게가 덜 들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끝! 바이.